이게 어떤 도움이 되냐고. 이 연습이 어떤 도움이 되냐고. 그냥 애들 혼자 연습하게 냅두지. 안녕하세요. 음악설명가 가치입니다. 전에 이어서 4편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난데 오네 장미따이나 한노.
なんでこれ他の人が言えないの？覚えてないからだろ。ハッピーだよ。
이 사람, 아니, 이분 왜 이렇게 재밌어? 아니, 애들한테 노래를 가르치는데 자기 피아노 <laughs> 열심히 치는데 집중하면 어떻게, 피아노를 좀 스무스하게 쳐야지. 이미 이렇게 몸이 딱딱해져 있는데 성대라는 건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해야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성대가 늘어날 수가 없지. 이 친구들 지금 이 어깨 봐. 어깨 봐. 어깨가 이렇게 축, 이렇게 걷잖아. 이게 어떤 도움이 되냐고. 이 연습이 어떤 도움이 되냐고. 그냥 애들 혼자 연습하게 냅두지. 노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릴렉스예요, 릴렉스. 왜냐하면 성대라는 건 굉장히 부드러운 형태고, 또 성대가 늘어났다 줄어났다 해야 되고, 또 하나는 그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면서도 이 성대의 두 면이 붙으면서 소리를 내는 거고, 거기에다가 소리라는 건 진동으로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이 모든 게 다 딱딱하면 부러지게 돼 있는 거예요. 모든 게 다 입체적이고 부드러워야 되는데 몸이 긴장하고 있으면 저도 노래 못해요. 제가 이런 트레이너분들을 같은 입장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싶은데, 이분은 저랑은 전혀 정반대의 스타일이라서 좀, 물론 저보다 훌륭하고 더 뛰어난 선생님이시겠지만 요 아이돌을 가르치는 데는 맞지 않은 것 같아요. 특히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분이 도움이 됐을까요? 이 멤버들한테? 어떻게든 지금 이 멤버들은 방송에 나와서 얼굴을 공개하고 자기 부끄러움과 그 상처를 다 드러내면서 기회를 잡으려고 온 친구들이니까, 제가 여기 있었으면 제 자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시간이 널널한 사람이 아닌데 제 시간을 이렇게 할애하면서 제가 지금 거의 잠도 못 자면서 매주 이 친구들한테 코멘트를 해주는 건 이 친구들은 지금 못 보겠지만 어떻게든 가능성이 적더라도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거든요. 여기서 이 친구들 제가 현장에 있었으면 제 잘 시간이 없이 이 친구들 다 붙잡고 조금이라도 더 성장시켜서 이 지금 60명 중에 누가 더 좋고 말고가 어딨어요. 다 하나라도 더 배워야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, 이 프로그램이. 이 프로그램 끝나고 나가서도 이 친구들은 계속 도전을 하면서 살아야 될 텐데 1시간이던 단 10분이던 1시간이던 하루던 사제지간을 맺었으면 그때부터는 나도 쪽팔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나도 창피하면 안 되잖아. 이 친구가 나한테 배웠다고 하는데 형편이 없어. 그러면은 내 체면도 안 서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나는 어떻게든 가르쳐 주려고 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너무 프로그램에 이 지금 그 트레이너분들이 다 훌륭하고 좋은 분인데 몇 분들이 너무 방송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방송적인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고 시청자분들한테 재미와 긴장감을 주면서도 멤버들한테 도움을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너무 좀 연령이 있으시고 이런 아이돌 음악이나 또 요런 요즘 이런 오디션 방송을 잘 모르셔서 그런가 너무 강대강으로 너무 그냥 강강으로만 가시는 것 같은데. 이게 이 친구가 더 많이 받았겠지 무조건.
ていって、それを表現するっていう。
이런 방법은 굉장히 많이 하는 방법인데 굉장히 좋아요.
に入れてほしい。刺してるんだよね。ちゃんと。
나츠카시나. 저도 언제야? 한 17, 8년 전에 이런 걸 했었죠.
もう言い合ってぶつかるのが当たり前なのよ。
저는 이런 추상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. 정확히 어떻게 소리를 내야 되는지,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를 말해줘야 되는데, 방송적으로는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겠죠? 나도 이런 말 잘할 수 있는데, 근데. 전 개인적으로 어쨌든 지금 3화, 4화 연습까지 보면서 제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마음이 가는 친구는 이 친구가 조금 마음이 가기 시작했고, 역시 토마하고는 계속 신경이 쓰이고,
かりました。
켄타군 또 있는데 못 찾겠네.
7位。
그리고 역시 코이케 슌지 님도 계속 눈길이 좀 가고, 그리고 나오키 군이 조금 더 눈길이 가기 시작했고, 그리고 코우키 군은 좀 아쉽네요. 잘했는데. 역시 쿄스케 군이 잘했고, 본방은 그냥 저 혼자 보고 이렇게 따로 리뷰할 필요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. 제가 무대만 보고 얘기를 해도 그게 거의 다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내용이. 어쨌든 오늘 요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오늘도 감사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럼 갈게요. 안녕.